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끌찌기입니다. 오늘은 위키하우에 나와 있는 5분 안에 기침을 멈추는 방법이라는 텍스트 자료를 바탕으로 기침을 빠르게 멈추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속적인 기침은 괴롭고 힘들 수 있으니까요. 종류에 따라 적절한 대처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째로 수분 섭취하기입니다. 먼저 기침에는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이 건조한 경우 물을 조금만 마셔도 기침이 완화될 수 있어요. 산성 음료는 피하고 따뜻한 물을 더 권장드립니다. 목이 기침으로 인해 자극을 많이 받은 상태라면 오렌지 주스 등의 산성 음료를 피하도록 하세요. 이런 음료는 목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유제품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가 가래를 더 많이 만든다는 것은 미신이지만 우유, 특히 전유는 목 점막을 코팅해 가래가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기침이 목이 건조하거나 자극받아 발생한 경우에는 차가운 유제품이 기침을 달래줄 수도 있습니다. 다른 방법이 의심이 된다면 일단 물을 마셔보세요. 둘째, 따뜻한 액체나 음료 마시기입니다. 코막힘이나 후비루 등으로 인한 기침에는 차갑거나 실온 상태의 음료보다 따뜻한 음료가 더 좋습니다. 허브차와 꿀 또는 뜨거운 물과 레몬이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전통적인 치료법이긴 하지만 미국 폐학회의 최고 책임자에 의하면 기도의 가래를 다스리는 데는 따뜻한 음료가 효과적이다라고 합니다. 셋째로 소금물 사용해보기입니다. 감기나 독감으로 인한 기침에는 소금물이 효과적입니다. 소금물로 가글을 하거나 식염수 비강 스프레이를 사용하면 기침의 원인인 후비루를 유발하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목에서 가래를 수도 있습니다. 넷째, 일부 경우에 증기 사용해보기입니다. 전통적으로는 기침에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뜨거운 물로 샤워할 때 나오는 증기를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 건조한 공기로 인한 기침에만 효과적입니다. 만약 코막힘, 콧물, 먼지 진드기, 곰팡이, 천식 등이 기침의 원인이라면 증기를 마시는 것이 기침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면 기침을 빠르게 다스릴 수 있을 거예요. 각 상황에 맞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침이 심하게 지속되는 경우 신속히 전문의를 찾아 적절한 조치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기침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래 자료 출처 링크를 통해 원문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